파란 하늘이 아름다웠던 어느 날 순천에 방문했습니다. 먼저 이곳은 안 가면 손해라는 순천 드라마 촬영장. 우리 어머니 혹은 할머니의 어린 시절을 엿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었죠. 그러나 오늘의 목적지는 따로 있었는데요. 실물 크기의 티라노가 반겨주는 이곳! 순천 방원공룡박물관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준호준호입니다. 여러분, 전남 순천에는 공룡박물관이 있는데요. 실제 크기의 공룡 모형들을 볼 수 있는 방원공룡박물관에 있는 다양한 공룡의 모습들 여러분들에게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방원공룡박물관은 폐교를 개조해서 만들어진 박물관인데요. 입구에 나무 화석을 보니 공룡박물관이 맞는 것 같기도 하고. 애들 좋아하겠다. 아, 이게 폐교를 <laughs> 타도 되는 거 아니야? 첫 번째 전시장에 있던 공룡들은 무려 탈 수도 있었습니다. 저한테 유치하다고 욕하던 친구도 저러고 있습니다. 마성의 공룡박물관. 와우! 두 번째 전시관의 공룡들입니다. 뭔가 좀 이상한데? 이거는 고질라 아니야?
약간 그런 느낌.
얘는 모사사우루스인가 봅니다. 사타나 물러가라! 엉망인데.
지금
<laughs> 아니, 카르노타우루스라면 주라기 공원에 등장했던 바로 이 카리스마 있는 친구. 그러나 현실은
그래도
오, 여긴 좀 큰 공룡들이 있어요. 아, 지금 보시는 이 친구는 케라토사우루스입니다. 북아메리카 대륙 주라기 후기에 이제 발견된 그런 공룡이고요. 아, 몸 길이는 4에서 6m 정도, 그리고 이제 이 얼굴에 머리에 콧불이 있는 게 특징입니다. 그리고 우리 아기 공룡 둘리, 그 아기 공룡 둘리의 모델이 됐던 그 공룡이죠. 사실 이제 여기 피규어 공룡들이 퀄리티는 솔직히 많이 떨어지고 지금 보니까 다 뜯어지고 고무로 만들어진 그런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장점은 실제 박물관에서 이렇게 손대고 이러는 게 불가능하잖아요. 여기는 이렇게 막 들어가고 건드리고 되게 굉장히 자유롭다는 거.
그렇죠.
사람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는데. <laughs>
아직 실망하긴 이르다. 2층도 있습니다.
공룡 똥.
2층엔 각종 똥 화석과
오, 엄청 커, 공룡 똥. 왠지 근데 화석도 좀 가짜일 것 같아.
쥬라기 공원에 만든 호박도 있었고요. 사실 이 화석들이 실제인지 복제품인지 의구심이 들더군요.
이렇게까지 정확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, 공룡 화석이.
그래도 뭐 나름 있을 건 다 있는 방원 공룡 박물관이었습니다.
굉장히 친숙하고 많이 봤던 삼엽충 모형인지 좀 의심스러운 면도 없잖아 있습니다.
빛을 발해버린 프린트물과 추억의 비디오,
막 이런 거 뚫리고 막 이랬잖아, 이런 데.
그래, 장난치다가 우리 어렸을
뚫리고 막 여기.
아이에겐 즐거움을, 부모에겐 추억을.
때 바닥. 와, 대박. 그래도 드디어 박물관다운 면모를 하나 발견을 했습니다. 공룡 뼈 모형.